안녕하십니까. 세븐스타 골드크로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시장의 주도주를 찾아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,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대세 판단을 잘 하셔야 하고, 성장성 높은 주도업황하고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저평가된 기업을 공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새로운 시장, 기존의 산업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러한 신성장 산업, 자, 이쪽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수익률을 더 높일 수 있을 것 같고요. 주식 투자는 이 미래 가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산업, 과거의 주력 산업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가치가 있는 기업에 여러분이 투자를 해야 훨씬 더 큰 수익을 볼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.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전기차 관련 기업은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항상 그 정부 정책의 또 중요한 또 핵심 부분이기 때문에 잘 보시라고 지난달에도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요. 이미 많은 분들이 전기차 관련된 기업에서 수익을 많이 보고 계십니다. 다시 한번 또 축하드리고, 또 아직도 전기차 관련된 기업의 포트에 없는 분들이 또 있을 수도 있어서 오늘 또 다시 한번 또 전기차 시장에 대한 뭐 전반적인 또 전기차 관련 기업들 잠시 좀 분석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테슬라 전기차 하면 우리가 보통 이제 테슬라를 딱 떠오르죠. 테슬라가 그 전기차 시장에 그 뛰어들면서 자동차 시장에 지금 패러다임이 확 바뀌고 있어요. 그래서 테슬라 자동차들은 굉장히 일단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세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충전을 한번 하면 얼마 못 갔었거든요. 막 100km 이하 뭐 그렇게밖에 못 갔었는데 요즘에 기술력이 워낙 좋아져서 한번 충전을 하면 뭐 300km, 400km, 뭐 500km까지 가능할 정도로 이 기술이 굉장히 지금 빠르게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전기차 시장이 우리 주변에 굉장히 빠르게 다가오고 있고, 또 이 글로벌 기업사 테슬라가 또 전기차 시장에 뛰어들면서 자동차 시장의 지금 패러다임을 예쁘고 세련되고 또 친환경 에너지 그것까지 생각한 그러한 또 자동차 시장이 지금 변화하고 있는, 굉장히 자동차도 똑똑해지고 이렇게 지금 스마트카, 자율주행차, 친환경 전기차, 수소차 이렇게 지금 굉장히 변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.
전기차 같은 경우는 왜 이 시장에서 주목을 해야 되냐면 이 지구온난화입니다. 예, 지구온난화가 굉장히 지금 빠르게 진행이 되면서 굉장히 지금 지구가 몸살을 지금 겪고 있거든요. 뭐 예상하지 못했던 폭염이 오기도 하고요. 예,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런 그 뭐 미세먼지, 폭염, 가뭄, 홍수 이런 자연재해가 지구 이산화탄소 부분 이런 부분들 때문에 굉장히 지구 온난화가 지금 심각해지고 있고, 이러한 부분이 친환경 에너지 시장을 굉장히 지금 빠르게 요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그래서 유럽이라든지 뭐 중국, 인도 각국의 정부가 직접 나서서 친환경 에너지 쪽으로 굉장히 투자를 확대하고 있고, 전기차 시장에 또 전기차를 의무 판매를 정부 정책으로 좀 도입을 하면서 전기차 시장은 해마다 10% 이상 지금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국내에서도 미세먼지가 뭐 한 3월 달만 되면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각하죠. 환경오염도 굉장히 유발을 많이 하고 있고, 그래서 노후된 경유 차량을 정부에서 계속 지양하고 있고, 전기 자동차라든지 이런 친환경 에너지, 이런 그 전기차 시장을 상용화를 위해서 보조금을 확대하고 있고요. 또 인프라 구축 쪽에 뭐 충전소라든지 투자를 계속 확대하고 있는, 해마다 전기차 시장이 계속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이 전기차 시장이 지금 오고 있고, 본격적으로 전기차 시장은 한 2020년부터가 본격화된다고 하는데, 이미 우리 주변에서는 뭐 친환경 전기차 많이 볼 수 있죠. 그리고 또 전기차를 구입할 경우에 정부 보조금 혜택도 많이 받을 수 있고, 또 여러 가지 또 뭐 통행료도 면제되고, 굉장히 혜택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미 전기차 시장은 우리 주변에 굉장히 가까이 다가오고 있고, 정부에서도 인프라 구축이라든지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공공 기관에서는 이미 뭐 전기차 버스 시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각 시마다 굉장히, 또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100% 지금 전기차 시행을 하고 있죠. 버스 같은 경우에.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을 좀 반드시 가져야 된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전기차 시장에서는 또 중요한 부분이 모터라든지, 그 다음에 충전소, 그 다음에 배터리, 예, 뭐 요 정도로 좀 볼 수가 있겠죠. 예, 그래서 이미 주식시장에서는 관련 기업들이 많이 그 주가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굉장히 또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고, 그래서 이제 전기차 관련된 기업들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한테도 좀 많이 소개시켜 드렸지만, 자, 오늘 전기차 관련된 기업에서 좀 배터리 쪽이랑 좀 관련이 있는 기업을 좀 선정을 해 보았어요. 그래서 배터리가 또 전기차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배터리 관련된 기업 한 세 종목을 선정해 봤는데, 삼성 SDI, 그리고 포스코 캠텍, 그 다음에 에코프로입니다. 삼성 SDI는 여러분들한테 뭐 20만원대부터 21만원대부터 계속 20만원 이때부터 계속 소개시켜 드렸었거든요. 21만원부터 때부터 계속 강조를 굉장히 많이 해드렸어요. 예, 그죠? 올해 상반기 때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해드렸고, 또 21만원, 22만원 때도 계속 강조 많이 해드렸는데, 이 배터리 쪽 부분에서 굉장히 글로벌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뭐 배터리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휴대폰 배터리뿐만 아니라 자동차 대형 전지 쪽에도 굉장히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이 삼성 SDI, 예, 여러분들이 전기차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런 배터리 관련된 기업들은 굉장히 그 수혜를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도 오늘도 지금 2.39% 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추세가 점진적으로 계속 오른쪽 엉덩이가 오른쪽 엉덩이가 오른쪽 저점이 이렇게 높여져 가는 모습이죠. 그래서 뭐 이미 20만원 초반대 가격 평단가를 맞추신 분들은 이미 수익이 뭐 많이 나고 있을 겁니다. 하지만 또 지금 또 없는 분들 입장에서도 이 전기차 시장이 본격화가 2020년대부터 본격화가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도 좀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좀 분할 매수하는 전략으로 해서 평단가를 20만원 초반 가격대, 예, 지금 이제 23만원인데 분할 매수하는 전략으로 해서 20만원 초반 가격대에서 좀 평단가를 맞춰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큰 수익을 볼 수 있다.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업이다. 이렇게 좀 분석을 해드리고요. 굉장히 지금 추세가 우상향으로 지금 직전 고점을 돌파하려고 하기 때문에 고점을 돌파해버리면 또 한 단계 레벨업이 되는 그런 지금 구간입니다. 아주 중요한 구간이고요. 없는 분들은 반드시 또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겠다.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, 그리고 또 포스코 캠텍, 예, 포스코 캠텍도 이 종목도 5만원 가격대, 5만원, 45,000원 가격대 많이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이제 어느덧 58,000원까지 왔어요. 그래서 이 국내 유일의 2차전지 음극재 관련 기업인데, 전기차 시장이 확대되면 이 국내에서 유일한 지금 음극재 쪽 관련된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하고 성장세가 굉장히 돋보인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현재 실적도 굉장히 좋고요. 추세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데, 이 조정 시마다, 예, 조정이 올 때마다, 예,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평단가를 맞춰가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고 있고 한 단계 더 레벨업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막 무리하게 올라가는 쪽에서 막 무리하게 들어가지 마시고, 예, 이 분할 매수하는 관점으로 생각하셔서 평단가를 조정 시마다 평단가를 맞춰가는 전략으로 좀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또 배터리 쪽에 음극재가 있다 그러면 또 양극재도 필요하겠죠. 그래서 양극화 물질 쪽 관련된 기업으로 에코프로라는 기업이 있어요. 그래서 이 기업은 조금 약간 후발주네요. 그죠? 조금 늦게 지금 출발하고 있는데 이렇게 돌아가는 패턴이죠. 그래서 지금 어느 시점 되면 이 기업도 여기 아마 이쪽으로 추세를 이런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니까 그 양극화 물질, 이 에코프로가 글로벌 2위 기업이에요. 양극화 물질 공급하는 쪽에서. 그래서 삼성 SDI 쪽에서 공급하고 있고 진입 장벽이 높거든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전기차 시장 확대에 따라 이런 그 양극화 물질 관련 기업 에코프로 최근 추세 저점을 다지고 이제 올라가는 초입 구간으로 보기 때문에 35,000원 정도 부근 가격 설정을 좀 하시고 지금 현재 가격도 괜찮고요. 예, 좀 모아가는 전략으로 분할 매수하시면 여러분들이 좀 큰 수익을 좀 볼 수 있다. 예, 이렇게 좀 예상되는 기업, 뭐 좀 분석을 해드렸고요. 테슬라를 필두로 지금 전기차 시장에서 굉장히 지금 그 뭐 벤츠라든지 BMW 글로벌 완성차들도 전기차 시장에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동차의 가솔린 자동차는 점점 이제 비중이 줄어들고 전기차 시장은 점점 이렇게 비중이 커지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전기차 쪽 관심 있는 분들은 잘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뭐 유럽이라든지 중국, 그 다음에 인도, 뭐 유수의 국가들에서 전기차 의무를 지금 의무제 판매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정부 정책의 수혜를 받고 있는 만큼 친환경 전기차 관련된 기업들 반드시 잘 관심을 가지고 분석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전기차 관련된 기업 중에서 이제 삼선을 또 다시 한번 선정해 봤는데 지금 타이밍이 좀 좋은 기업들 위주로 좀 선정을 해 보았습니다. 삼성 SDI, 그 다음에 포스코 캠텍, 에코프로 이렇게 좀 분석을 해 보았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그 다음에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들 항상 투자는 여러분들 기준과 원칙으로 가지고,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투자를 하셔야 행복하게 투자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. 항상 행복한 투자 되시길 바라고요. 시장의 주도주와 가치 있는 기업 발굴을 위해서 세븐스타 골드크로스는 한 발 앞서서 아주 좋은 타이밍에 있는 기업들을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 감사드리고요. 골드크로스 TV도 많이 홍보해 주시면 제가 더 힘있게 좋은 종목들 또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. 네, 성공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